이천이십오 K리그는 쿠팡 플레이와 함께.
안녕하세요. 축구터는남자 야진입니다. 광주가 에이씨엘 원정을 앞두고 기분 좋은 승리를 챙겼습니다. 서울을 만나 이 대 일 승리를 거뒀는데요. 특히 이정효 감독은 이번 승리로 서울 상대 오 연승이라는 인상적인 기록까지 이어갔죠. 서울은 광주 특유의 유기적인 포지셔닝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며 혼란을 겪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광주가 어떻게 서울을 상대로 계속해서 기회를 만들 수 있었는지 광주의 공격 상황을 중심으로 경기를 돌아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리그에서 이정효 감독과 김기동 감독의 맞대결이 펼쳐질 때 가장 흥미롭게 경기를 지켜보게 됩니다. 이정효 감독이 확고한 축구 철학을 바탕으로 어떤 상황에서든 자신만의 능동적인 축구 형태를 강조하는 지도자라고 하면, 반대로 김기동 감독은 상대에 따라 맞춤형 전술을 들고 나오는 데 있어서 국내 일 인자라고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상반된 특징을 갖고 있는 두 감독의 대결은 언제나 전술적으로 흥미로운 장면을 만들어냈는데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그런 양상이 두드러졌습니다. 김기동 감독이 상대에 대응하는 데 있어서 포항 시절부터 가장 잘 활용하는 부분은 전술적으로 중요한 위치마다 맨투맨 수비를 펼친다는 건데요. 상대 분석에 따라 다양한 수비 방식을 변화무쌍하게 사용하죠. 이번 경기를 예로 들면 수비 시 사 사 이 형태의 블록을 기반으로 하지만 전방의 두 선수는 압박보다는 상대 중앙 진입 공간을 일 차적으로 방해합니다. 그리고 좌우 측면 선수들은 상대 풀백의 움직임을 쫓고 두 명의 삼선 미드필더가 그림상 이날 광주의 전방을 도맡은 헤이스와 박태준을 견제합니다. 그러나 이런 맨투맨 수비의 가장 취약한 모습은 자유롭게 포지셔닝을 가져가는 유동적인 축구 형태를 상대할 때 나타나죠. 그리고 광주는 리그에서 이러한 포지션
상대가 순간적으로 압박이 나오는 상황이었거든요.
예.
플레이를 가장 잘 구사하는 팀입니다.
그 뒷공간을 노리는 린가드 선수의 움직임도 한 차례
광주는 후방에서 최소 다섯 명의 인원을 활용해 빌드업을 시도합니다.
나왔습니다.
그리고 서울의 수비 대응이 보이죠.
그러니까 대전전 같은 경우에는 전반전
전방 두 선수는 압박보다는 중원 진입을 견제합니다. 좌우 윙어들은 광주의 풀백을 앞에 두는데 루카스는 섣불리 높게 올라와 수비하지 못합니다. 자신의 마크 대상인 조성권이 저 멀리 전진해 있기 때문인데요.
서울의 공격과 후반전의 서울의 공격이 그 내용이 좀 달랐거든요.
광주의 후방 대응을 설명할 때는 굳이 누가 누군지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압박을 나오는 형태에 따라서 그 빌드업 형태를 다르게 가져갔던 서울이었거든요.
누가 어디에 서 있든 같은 원리만 작동하면 되죠.
예.
일단 초반에 양쪽 사이드백을 올려놓고 하는 장면은 보였습니다.
이렇게 유기적으로 위치를 바꿔가며 좌풀백 김진호가 최후방으로 들어가 공격을 조립하고, 이번에도 루카스는 뒤에 있는 조성권을 신경 씁니다.
이후에 광주가
광주는 여기서 만든 수적 우위를 앞세워 우측에서 전개를 시도하죠.
어떻게 압박을 하느냐에 따라서 또 그 빌드업 형태는 달라질 것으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측면 쪽에서 이 대일 패스 연결 시도를 해봤는데요.
광주는 계속해서 유기적인 포지셔닝을 통해 서울이 정돈된 수비를
가브리엘.
가브리엘 선수도 왼쪽에서 플레이를 펼치면서 안쪽으로 가지고
펼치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이번에도 김진호가 최후방으로 내려가 있고 김진호를 견제해야 하는 강주혁이 이 위치에 있죠. 여기서 박태준이 이번엔 측면으로 빠져나오며 수비를 끌고 갑니다.
들어가면서 플레이를 하는 유형의 선수입니다. 하지만
이후 벌어진 공간으로 김진호가 아무런 견제를 받지 않고 전진을 시도하는데요.
최근에 오후성 선수가 왼쪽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
이러한 김진호의 움직임이 이날 경기 광주의 포인트였습니다.
네. 자, 태클 들어갔었고요.
이날의 기본적인 구도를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광주는 후방에서 최소 다섯 명의 인원으로 유기적인 빌드업을 시도하지만 서울은 전방에 네 명의 인원으로 견제합니다. 심지어 여기서 좌우 윙어들은 상대 풀백의 움직임에 따라 수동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더 큰 수적 열세가 발생하는 경우도 생기는데 광주는 그 공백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두 명의 미드필더가 숫자 싸움에 가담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죠. 앞서 언급한 헤이스와 박태준에 대한 견제 때문입니다. 이 장면에서 단점으로 나타나는데요.
빌드업 상황에서 급하게 전방으로 나가진 않습니다.
예.
황도윤은 이렇게 헤이스 옆에 붙어 견제하고 있고 이승모도 횡으로 움직이는 박태준을 따라 나섭니다.
그래서 삼천사백일 개의 누적 패스 개수를 기록할 만큼 뒤에서 충분히 상대를 끌어내기 위한
결과적으로 중원에 이렇게 큰 공간이 발생하는데요.
패스를 연결한 이후에 지금처럼 공간이 확장됐을 때 볼을 받아주면서 전방으로 나갑니다.
조영욱과 린가드의 후방 커버 부담이 늘어나죠.
그러니까 경, 공격의 템포를 좀
결국 두 미드필더는 쫓아야 하는 선수가 있기 때문에 수비에서의 범위와 역할이 제한되는데요. 그때 발생하는 중원의 빈틈은 후방에 있던 김진호가 순식간에 나타나서 활용합니다. 이 장면을 보겠습니다.
이강현,
여기서도 박태준과 헤이스의 위치를 견제하기 위해 서울의 삼선 미드필더들은 깊게 내려앉아 있는데요. 어느새 중앙으로 들어와 있는 김진호가 자유로워 보이죠. 서울은 광주의 앞선 선수들 움직임을 신경 쓰느라 정작 광주가 활용하려는 중원을 통제하는 데는 실패합니다.
최경록이 주고
결국 위치를 가리지 않는 헤이스와 박태준, 그리고 김진호의 변칙적인 움직임이 공간을 창출해내는 건데요.
돌아서면서 다시 한번 뒤쪽으로 호흡을 찾아주는 이강현 선수였습니다.
이렇게 헤이스가 수비를 끌고 다니면 헤이스를 견제하느라 김진호는 자유를 얻고 편하게 전진합니다.
이강현이 중앙에서 지금 어, 많이 돌아다니면서 볼을 놔주는 역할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수비 상황에서는 세컨 볼 싸움을 아주
중원은 또 열리고 야잔이 이를 전진 수비로 커버하려고 하면 가브리엘은 얼마든지 그 뒤를 노릴 수 있죠.
확실하게 가져가고 있고요.
예.
또
이날 광주는 정통 스트라이커 없이 경기를 치렀는데요. 헤이스와 박태준이 모두 가짜 구번과 같은 역할을 소화하면서 폭넓게 상대 수비를 끌고 다녔습니다. 대신 측면의 가브리엘이 대각선 움직임으로 사실상 스트라이커의 역할을 소화하죠.
약간 전방보다는 수비 위치가
박태준과 헤이스가 이 위치까지 깊게 내려오면서 상대 미드필더를 끌고 오자
서울의 수비 위치가 좀 높은 위치까지 올라왔습니다.
예.
오후성이 그 공간을 활용하기 위해 움직이죠. 그 사이 가브리엘이 교차하며 어느새 상대 뒷공간으로 침투합니다.
안영규 조금 더 들어가다가 패스 넣어주는데요. 가브리엘이 왼쪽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가브리엘.
이번엔 박태준이 최후방으로 내려온 상황입니다.
폭발적인 스피드를
화면에 보이듯이 김진호와 대치하는 선수는 강주혁이죠. 측면에 있던 김진호는 슬며시 안으로 들어옵니다.
가지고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선수가 지금 부상으로 나갔기 때문에 강주혁 선수가 충분히 오늘 경기에서의 가능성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그 위치에서 좋은 기회들을 계속해서 받을 수가
최후방에 있던 박태준은 어느새 좌측면으로 내려왔고 김진호는 자신의 마크맨에서 벗어나 완벽하게 중원에서 공간을 확보합니다. 반면 서울은 이곳을 눌러줄 선수가 아무도 없죠.
있습니다.
예. 서울은 개막전 이후에 일곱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고
이후 헤이스가 이번에도 수비를 끌고 오면서 그 뒤를 가브리엘이 공략하는 패턴이 나옵니다.
있습니다. 안쪽으로 찔러주는데요. 가브리엘 들어갑니다.
특히 서울의 미드필더들은 계속해서 수비에 혼란을 겪습니다. 이승모는 자신의 뒤에 있어야 할 박태준이 여기까지 내려오자 동료에게 대신 붙어달라고 손짓하며 물러나는데요. 하지만 아무도 견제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많은 공간을 주고 편하게 놔두면 곧바로 전진 패스가
조성권,
한쪽에서 반대쪽, 아, 지금도 좋은 패스예요.
들어가죠.
최경록, 가브리엘, 가브리엘 바깥쪽 들어가면서
안쪽에 있어야 돼. 박스 안쪽에.
자, 그렇다면 만약 서울이 어중간하게 미들블록으로 내려서서 이 지역을 방해하는 게 아니라 후방에 있는 더 많은 인원까지 동원해서 높은 위치에서부터 싸우면 어떻게 될까요? 이는 광주가 가장 바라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상대가 라인을 높이고 올라와 그 뒤를 열어주길 바라죠.
김경민
약속된 전개에 자신이 있기 때문인데요.
비어있는 왼쪽을 잘 봤어요.
네, 좋은 패스예요.
측면 따라
입니다.
이렇게 박태준까지 빌드업에 가담하며 완벽한 수적 우위를 바탕으로 쉽게 풀어냅니다.
조성권, 네, 최경록 선수가 왼쪽에 비어있는 오우성에게
네, 잘 돌아섰어요.
광주를 상대하는 팀들이 후방 빌드업을 방해한답시고 섣불리 높은 압박을 하지 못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만영규가 빈자리는 조성권 선수가 왼쪽 센터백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앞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전방으로 주는데
이제 골 장면을 보겠습니다.
위치까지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고 있습니다.
양팀의 공수 대형이 분리돼서 명확하게 보이죠.
예.
서울은 역시 적극적으로 달려들지 않고 중앙 길목만 견제합니다. 여기선 김진호가 중앙 삼선 지역으로 들어와 있네요. 이제 서울도 누가 누구를 마크해야 할지 혼란스럽습니다. 원래 김진호의 마크맨인 강주혁이 대신 손짓으로 쫓아가 달라고 요청합니다.
하지만 서울은 그 수비 간격이
이젠 한눈에 보이시죠?
굉장히
여기서도 김진호를 견제하는 이는 아무도 없습니다. 두 미드필더에게 김진호는 쫓아야 할 대상이 아니죠.
컴팩트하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김진호는 또다시 자유롭게 전진을 시도하면서 광주는 수월하게 박스 앞까지 진입합니다.
좌측에서 오우성 중앙으로 연결. 김진호, 오우성.
이후 헤이스의 개인 능력을 앞세워 선제 득점에 성공하죠.
자, 오우성이 다시 한번 갖다 댔는데 조영욱도 수비에 내려와 있고요. 광주의 공세입니다. 슈팅!
열렸어요.
골! 원정팀 광주가 앞서갑니다. 헤이스, 헤이스의 선취골입니다.
두 번째 득점 장면은 골보다도 그 전에 공간을 찾아가는 과정이 눈에 띄었습니다. 후반전 광주의 좌풀백 역할을 하는 건 김한길입니다.
볼터치 미스를 한번 노려봤던 황도윤.
역시나 이렇게 자유롭게 중원으로 들어오지만 아무런 견제를 받지 않고 있죠. 그나마 야잔이 뒤늦게 발견하고 전진합니다.
그러나 광주가 계속해서 소유권을 쥐고 있습니다.
그 순간 연쇄적인 움직임이 발생하죠. 아사니가 전반의 가브리엘과 마찬가지로 뒷공간을 노리고 측면에 벌려있던 박태준도 빠르게 올라와서 이 공간에서 수적 우위를 만듭니다.
전방에 아산이에요.
그리고 이후 득점은 오후성과 박태준의 개인 기량으로 만들어내죠.
하지만 김주성이 끊었고요. 공은 측면으로 오후성. 오후성이 들어갑니다. 속도를 붙였어요. 일단 최준 선수가 잘 막아냈습니다.
최준 선수가 따라가는 수비를 잘 펼쳐줬습니다.
하지만 오후성 빠져나왔습니다.
어, 슈팅 열렸어요.
오후성, 네. 그리고 떨어지는 볼 슛!
어, 열렸어요.
박태준! 박태준의 추가골! 광주가 이 대 영으로 격차를 벌립니다.
이정효 감독은 이번 승리로 서울 상대 오 연승이라는 기록뿐 아니라 김기동 감독을 상대로도 오 승 이 무 일 패라는 압도적인 우위를 이어가게 됐습니다. 선수들이 위치에 얽매이지 않는 광주의 포지션 플레이는 특히 김기동 감독을 만났을 때 더욱 빛을 발하는데요. 반대로 김기동 감독의 강점은 광주를 만나면 유독 힘을 쓰지 못하죠. 정반대의 색깔을 지닌 두 지도자가 펼치는 두뇌 싸움은 벌써부터 다음 맞대결이 기다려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